내 삶의 그늘막이 되어준 엄마. 이 세상에 태어나 고귀한 생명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해준 엄마. 저를 제일 먼저 안아주고 반겨주고 웃어주셨습니다. 고마워요. 자라면서 엄마를 몹시 힘들게 하고 기대에 못 미치는 행동도 많이 했습니다. 했어요. 감사해요. 그렇게 엄마는 손을 내밀면 언제나 닿을 곳에 계셔주셨어요. 그래서 늘 든든하고 행복했답니다. 자주 체하는 제 등을 두드려주고 손을 주무르며, 이게 좀 이상한데요? 손을 주무르며 주기만 하면, <laughs> 예, 못합니다.
네.
<laughs> 주물러 주시기만 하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가슴이 뻥 뚫리는 것 같았어요. 그때는 누구나 그렇게 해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손도 크고 힘이 센 남편이 체해서 차가워진 제 손을 따뜻하게 해주지 못할 때마다 엄마의 손이 얼마나 필요하고 고마운지 늘 그립기만 했답니다. 그렇게 항상 따스한 손으로 저와 함께 해주세요.
불효는 적혀 있지 않았지만 그렇게 합시다. 예. 조금 많이 못했잖아. 예. 일단은 자기소개부터 이제 할게요. 예.
네, 저는 용산에 사는 하지연입니다. <laughs>
예, 아, 여러분. 이민정 씨 보니까 어때요?
빛이 나요? <laughs>
빛이 난다고요? 본인도 만만치 않으세요? 오늘 혼자 오셨어요?
아니, 엄마랑 같이 오긴 했는데 차가 막히셔서.
네. 예, 예. 아, 어머님 아직 도착 안 하셨고.
네.
아니, 어머님을 모셔가셔야 되는데 어머님 따로 또 이렇게 불효를 했네요.
<laughs> 갔다 올까요?
어머니 지금 버스 타고 오시는 거 아니에요? 지금 나가서 기다리고 엄마 데리고 오세요. 뻥이요. <laughs> 웃길라. 본인이 긴장한 게 내가 긴장했을 거예요. 이민정 씨 때문에. 근데 보니까 그동안 하신 불효를 한 방에 다 갚으셨어요. 이번 행사를 통해 가지고 뭐 어떻게 행사에 참여하게 되신 거예요?
잡지를 우연히 보다가 그 광고지들 많잖아요. 그 광고지에 이제 그 트롬하고 이제 행사한다고 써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그러니까 4년 떨어져 있으니까 그 전에 이제 어머님한테 큰 선물 한번 해드릴까 해서 사실 그 아래 파리바게뜨 5,000원권 <laughs> 노리고 했는데 <laughs> 이게 된 거예요.
네. 네.
그래서 깜짝 놀랐던 기억이 나요.